우리 이준영 배우 넷플릭스를 통해서 정말 자주 뵙고 있는데요. 반갑습니다. 네.
저는 아포칼립스 장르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또 액션을 굉장히 좋아 네, 해서 감사합니다.
잘하잖아요, 또. 예.
그래서 이제 <laughs> 존경하는 선배님들이랑 어, 또 같이 여러 작품 작업했던 또 허명행 감독님의 이 공 작품에 뭔가 도움이 되지 않을까, 도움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좀 네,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아, 자, 그러면 남산의 파트너 지환 만나볼까요? 아, 불화살. 불화살을 방아쇠를 당기고 있는 지환인데 어떤 인물인가요, 지환이?
어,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뭔가 잘 싸울 것 같고 잘 살아남을 것 같은데 네, 함께 지내고 있는 남산의 도움으로 <laughs> 또 남산에게 많은 것들을 배우며 성장해 나가는 네, 친구입니다.
지금 엄청. 예. 그 남산의 파트너이기 때문에 남산과 함께 액션 밸런스를 맞추는 것도 되게 중요했을 것 같아요. 어떤 부분 신경 썼나요, 연기하면서?
그래서 아무래도 좀 미성숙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테크닉적인 동작들보다는 좀 현실적이고 그런 동작들 위주로 좀 많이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이준영 씨, 활을 무기로 설정한 이유도 궁금하고 이번에 그 활 연기를 위해서 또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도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.
활은 아마 아무것도 없는 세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자급자족으로 만들어서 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. 또 아무래도 어, 저도 항상 주먹으로 했던 액션들이 많았어서
또 전작에서도 엄청났죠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
그래서 좀 <clears throat> 몸에 익히기 위해서 쉬는 시간이나 이럴 때도 계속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조금이라도 좀 능숙하게 보이기 위해서 네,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신경 쓰면서 네, 작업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활 쏘는 그 모습도 연습 되게 많이 했을 것 같아요.
진짜 많이 했습니다.
네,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준영 씨, 이번에 선역이에요.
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어떻습니까?
사실 아까 말씀해주신 그 두 작품을 찍고 나서 제가 어디 길거리를 돌아다닐 때마다 항상 수근수근 대주시고 그랬던 기억들이 많은데 이번에 공개될 황야를 통해서는 아, 저런 친구에게 순수함과 귀여움이 있구나 라는 그런 모습들이 네, 비춰질 것 같아서 기대되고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아, 이 작품이 공개되고 나면 또 이제 다니실 때 많은 분들이 어머, 어머, 귀여워, 그 친구 막 이러면서 예, 그러길 바랍니다. 한번 방아쇠를 당겨주세요. 오른쪽 갑니다. 오, 좋아요. 제대로 지금 쏴주고 계세요. 예, 아, 감사합니다.
야, 다 살아있냐?